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께서 예비하신 은혜를 여러분 모두에게 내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저는 오늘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자 마음의 감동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으로 은혜 받고 돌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복음서를 읽다 보면 복음서에서 가장 최고의 신앙 고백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여러분 한번 같이 고백해 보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고백 위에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여러분 모두 이 고백 속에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에 보면 이에 버금가는 고백 하나가 또 나옵니다. 그 고백은 다름 아닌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초대 성도들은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불렀습니다. 특별히 병자들과 연약한 자들은 주님 앞에 나올 때 항상 외친 말이 있었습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여러분, 우리는 동의하는 마음으로 항상 다윗의 자손 예수를 불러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왜 초대교인들이 다윗의 자손 예수를 불렀을까요? 그거는 구약시대부터 메시아가 오시면 반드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에서 오시겠다는 예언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님 앞에 나오면 다윗의 자손이여 하면서 외쳤던 것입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생각해 볼 게 있습니다. 예수께서 다윗의 자손이 되시려면 거기에 맞는 조건 세 가지 정도는 부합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물리적으로 예언이 맞아야 됩니다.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보면 메시아는 베들레헴에서 반드시 탄생해야 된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놀랍게도 물리적인 공간 베들레헴에서 출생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생물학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가 되시려면 다윗의 피를 타고나야 됩니다. 다윗의 혈통이야지만 그가 메시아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쭉 읽어보면 족보가 나오는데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의 족보가 그 피를 이어줍니다. 맞습니다. 세 번째 조건은 종교적으로 성경의 예언대로 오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경의 예언대로 왔다면, 예수님이 성경의 예언대로 베들레헴에 출생했으면 사람들의 입소문이 베들레헴 예수가 돼야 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성경 곳곳을 찾아보면 예수님을 호칭할 때 사람들은 나사렛 예수라고 불렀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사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이라는 동네 회당에 들어가셨습니다. 이 회당에 들어가서 성경을 피고 낭송을 하시는데 저 회당 끝쪽에서 귀신 들린 사람이 소리를 지릅니다. 나사렛 예수여! 당신과 우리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여러분 들어보십시오. 귀신들도 예수님이 누구신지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나사렛 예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여리고성을 지날 때였습니다. 여리고성을 지나가는데 사람들이 웅성거립니다. 야, 지금 나사렛 예수가 지나가고 있대. 그 소리를 앞을 보지 못하는 시각장애인이 들었습니다. 그 소리를 듣자마자 이 시각장애인이 소리를 지릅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무슨 말씀입니까? 가버나움에서도 여리고에서도 예수님의 호칭은 나사렛 예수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베드로가 예수님 십자가 달릴 때 예루살렘 계집 아이에게 예수님을 부인하는 장면이 성경에 나옵니다. 그때 계집 아이가 베드로 보고 뭐라고 하냐면, 이 사람도 나사렛 예수의 일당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한 계집아이 입을 통해서도 예수님은 나사렛 예수다라는 말을 들려줬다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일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위에 명패가 붙어 있는데 그 명패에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고 썼던 것입니다. 누가 썼습니까? 빌라도 총독이 쓰라고 지시했습니다. 빌라도 총독이 누굽니까? 로마 사람 아닙니까? 로마인들의 의식 속에도 우리가 믿는 예수를 나사렛 예수라고 호칭을 붙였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성경에 무수히 나와 있는 나사렛 예수에 대한 이 이야기 속에 나사렛 예수가 주는 그 호칭의 의미가 우리들에게 무엇을 깨닫게 하시는 걸까요? 저는 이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 세 가지 의미로 깨달음을 얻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나사렛 예수가 돼야지만 되는 이유는 성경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렇게 불렀던 것입니다. 성경 말씀대로 예수님은 나사렛에서 사셔야 됐고 나사렛 예수가 돼야만 됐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믿을 때 성경대로 오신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많은 이단에 빠지는 성도들이 성경대로 오지 않은 적그리스도를 의지하기 때문에 이단과 사이비에 빠집니다. 말세가 되면 적그리스도가 나타나는데 이 사람들이 자기가 예수라고 하고 그리스도라고 합니다. 문제는 그들이 성경대로 안 왔다는 것입니다. 말세가 되면 예수께서 다시 오시는데 그 재림 예수는 구름 타고 오실 것이고 모든 전 세계 사람들이 한눈에 다 보도록 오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지금 자기가 자칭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왔습니까? 여러분, 그거 하나만 알아도 이단에 빠지지 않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성경대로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마, 마태복음 이 장 이십삼 절에 예수님께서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가서 사시니, 예수님이 일부러 나사렛이라고 하는 동네에 가서 사셨대요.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은 삼십 년 동안 나사렛에서 사신 이유가 뭐냐면 한 가지입니다. 성경을 이루려고 가셨다는 거예요.
그럼 어떤 성경을 이루는 것이냐? 오늘 읽은 이사야 십일 장, 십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요 말씀을 이루시려고 나사렛이라고 하는 동네에 가서 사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히브리어로 나사렛이라고 하는 단어는 그 어원을 거슬러 올라가면 네짜르라고 하는 어원에서 시작됐습니다. 이 네짜르는 무슨 의미냐면 가지, 씨, 줄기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시 유대인이면 누구나 나사렛 하면 거기는 씨, 가지라고 하는 동네지, 이걸 알고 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나사렛 이름만 나와도 예수님은 다윗의 줄기에서 난 싹이고 다시 다윗의 뿌리에서 나온 한 가지다라는 것을 누구나 인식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의미에서 나사렛은 여러분 성경을 이루기 위한 예수님의 호칭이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이 나사렛 예수라고 했던 것은 여러분 나사렛이라고 하는 동네를 여러분들이 생각해 봅시다. 이 동네는 그 당시 고고학 발굴에 의하면 사람이 한 이백 명 정도 산 동네였대요. 여기 한 이백여 명 모이셨는데 여기 있는 분들 서로 모르는 사람이 없을 겁니다. 이백 명 정도 산 동네면 네 집 아들인지 다 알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나사렛 회당에 들어가셔서 성경을 보고 있는데 사람들이 뭐라고 웅성거리냐면 어, 요셉의 아들 아니야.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아주 작은 동네, 유대인들만 모여 사는 한 촌에 불과한 동네였습니다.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 빌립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이 선지자거든요. 빌립이 깜짝 놀라가지고 자기 친구에게 달려갔습니다. 그 친구 나다니엘에게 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메시아를 봤어. 그랬더니 어디서 그런 인물이 나왔어? 나사렛이야. 에헤이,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어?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가 됐던 나다니엘이 무시했던 동네, 작고 보잘것없는 동네, 그 의미가 나사렛 예수라는 의미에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뭘까요? 여기 앉아 계신 성도들 중에 저는 나사렛 같은 분들이 계시다고 봅니다.
보잘것없고 남들이 알아주지 않고 이름 없이 그냥 살아가는 한 존재. 그곳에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낮고 천한 자리에 임재하신 분이십니다. 그 의미가 나사렛 동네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말씀에 보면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과 본체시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동등됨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종의 형체를 입으셨습니다. 죽기까지 복종하며 십자가에 끝내 죽으시며 낮아지고 낮아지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나사렛 동네에 오셔서 인류의 구원자로 빛나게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혹여 나는 가장 불쌍한 사람 중에 불쌍한 자다. 우리 집안은 없고 처량하고 부족한 집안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이곳에 계시다면 위로와 용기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은 나사렛에 오셔서 나사렛에서 인류 구원자의 사역을 시작했던 것입니다. 세 번째 의미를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나사렛 예수라고 하는 의미는 여러분, 이 이름 속에 능력 있음을 믿으셔야 됩니다. 사도행전 삼 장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삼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신 다음에 제자들이 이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가는 중이었습니다. 성전 문 곁에 한 거지가 동냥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거지는 걷지를 못합니다. 나면서부터 앉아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들려서 그날도 동냥을 하러 성전 밖에 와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지나갈 때 이 거지가 뭔가 좀 얻을까 해서 한 푼 주십시오 라고 손을 내밀었을 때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를 봐라. 내게 은과 금이 없을지라도 내게 있는 이것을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여러분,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할 때에 사십 년 동안 걷지 못했던 사람이 손을 잡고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발과 발목에 힘이 생기고 걸으며 뛰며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하는데 보는 사람들이 다 놀랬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은 능력이 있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사용한 예수님의 호칭이 뭐였습니까? 나사렛 예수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신앙생활 해오면서 나사렛 예수 이름을 얼마나 사용해 봤습니까? 아픈 사람을 향해서, 걷지 못하는 사람을 향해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걸으라고 한 번이라도 해봤습니까? 베드로와 요한은 나사렛 예수만이 능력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으로 선포했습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라, 걸어가라. 오늘 우리 중에 병과 싸우는 성도들이 있을 것이고 연약하여 힘이 없는 성도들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위로자가 되주시기 바랍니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맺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세 가지로 나사렛 예수를 생각했습니다. 첫 번째, 나사렛 예수가 주는 의미는 성경대로 오신 예수님이라는 것을 증명합니다. 두 번째는 나사렛이라는 동네는 보잘것없고 무명의 동네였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그 나사렛을 지금 전 세계 기독교인들이 가장 많이 찾는 성지로 만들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 속에 예수께서 오신다면 그분은 나사렛 예수가 되실 것입니다. 세 번째 생각한 것은 나사렛 예수는 능력이 있습니다. 오늘 성남 가족 여러분, 예배 후에 나가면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하십시오. 그리고 능력을 여러분들이 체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